앞서서 말씀해 주셨잖아요. 훈련대로 움직이라고. 어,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. 일일구에 전화하고 뭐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 것 다 알고 있지만 막상 상황이 닥치면은 정말 손 부들부들 떨리면서 긴장될 것 같은데요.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? 응급 상황에서?
주변에 그러니까 한 분이 계실 때, 두 분이 계실 때, 세 분이 계실 때 있는데 제일 먼저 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 해야 됩니다.
예.
두 번째는 여보세요, 여보세요, 누구세요, 누구세요. 제일 먼저는 도와주세요, 여보세요.
음.
의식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는 귀를 대서 심장이 뛰는지를 한번 확인합니다.
예. 예.
전문가가 아니어도 심장 뛰는 건 확인할 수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누구는 이렇게 막 누르고 누구는 후 이렇게 부르잖아요.
맞아요.
요즘은 좀 변했습니다. 이 실제로 입에다 공기를 불어넣는 거는 심근경색이나 뇌 쪽에는 큰 영향은 주지 않는답니다. 효과가 별로 없어서 두 손을 깍지 끼고선 뭐, 어, 뭐 제대로 배우지 않으셨다고 하더라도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충분히 내리게, 팔은 접혀지지 않게, 보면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데 이걸 쭉 펴시고
음. 예. 수직으로 구십 도로.
수직으로 허리 쪽으로 힘을 줘서 이렇게 분당 육십에서 백 회 정도를 지속적으로 펌프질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가장 좋고요.
어허. 예. 음, 어디 부위를 눌러주면 좋을까요?
예, 제가 깜빡했네요. 여기 가슴골 있는 부위를 양쪽으로 꾹 눌러서, 네, 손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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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것이 아니라 쭉 핀 상태에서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, 체중을 실어서, 예, mouth to mouth라고 하는 입에다 공기 불어넣는 것보다도 그거는 사람이 많으면 하면 좋지만 큰 의미는 없다고 합니다.
예. 체중으로. 음. 예. 음.